제가 할게요. 지금 이사님 최대한 안 보이시는 게 팀장님 위한 일인 것 같아요. 소염진통제예요. 일단 이거라도 드세요.
고마워.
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?
아니에요. 상우 씨, 나차장님한테 참 유난히 잘하죠? 혹시 나차장님한테 관심 있는 거 아닐까요?
글쎄.
어디야?
병원이요.
괜찮아. 약 먹고 나아졌어.
오래 두면 안 좋아져요.
고마워, 상우 씨. 이래저래 신경 써줘서.